무산위기를 맞았던 강진 골프장 건설 사업이 새로운 투자자가 나서면서 극적으로 회생하게 됐습니다. 경기 침체와 김영란법 시행으로 골프산업 전반이 휘청거리는 가운데 첫 골프장 건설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보도에 신광하 기자입니다.
강진만이 내려다 보이는 강진군 도안면 학장리 일원입니다. 이곳에 골프장 건설 계획이 수립된 것은 지난 2007년. 그러나 투자자의 자금난으로 사업이 무산된 이후 10년째 표류하다 지난 6월 인허가 기간조차 만료되면서 위기를 맞았습니다. 강진군은 인허가를 취소하지 않고 국내외 투자자를 찾아 나섰고 목포의 건설업체가 새로운 투자자로 나섰습니다. 사업권을 인수한 뒤 운영 방식을 회원제에서 대중제로 바꾼 이 업체는 550억 원을 투자해 오는 2019년까지 27홀 규모의 골프 리조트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제주 갈 필요가 없더라. 그런 분위기가 나는 컨셉을 짜서 특별한 어떤 그 이미지로 골프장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김영란법 시행으로 골프산업 전반에 악영향이 예상되는 가운데 건설되는 첫 골프장인 셈입니다. 협약식에 참석한 이낙연 전남지사는 골프장 완공 시점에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골프 문화가 형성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이 골프장의 공사기간이 금년부터 2019년까지로 돼 있대요. 2019년 안에 새로운 골프 문화가 이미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다산 베아체 골프장이 건설되면 200명의 고용 창출과 연간 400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